안녕하세요. 이차전지 산업을 이십사 시간 밀착 취재하는 이십사 시 스텝업의 한중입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에게 이 에코프로 진단하기 전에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랑을 해주셔서 구독자가 이천 명이 넘었습니다. 우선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이 분석 영상 진행을 해 드릴 건데, 오늘은 또 에코프로 어떤 이야기를 좀 해 드릴 거냐, 아마 여러분들도 들으셨을 거예요. 이 에코프로가 이 한국과 북미, 유럽 이 양극재 생산 체제를 구축한다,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텐데, 그 부분과 그리고 앞으로 이 에코프로의 핵심이 될 수 있는, 핵심이 되어야만 한 이 closed loop ecosystem 관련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실 수 있지만 저번 달에 나온 기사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자세한 내용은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그리고 오늘 차트와 그리고 수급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이 에코프로 한국과 북미, 유럽 양극재 생산체제 구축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에코프로가 한국과 유럽 그리고 북미로 이어지는 이 양극재 삼각 생산체제 구축 준비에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죠. 결국 계획의 마지막은 캐나다의 이제 에스케이온과 포드와 건설할 양극재 공장을 뜻합니다. 이 에코프로는 국내 공장을 마더 팩토리로, 그리고 전기차 수요가 높은 유럽과 이 북미 지역에는 양극재 현지 생산 설비를 건설해서 급증하는 수요를 대응을 하겠다라는 구상을 현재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에코프로는 캐나다 케벡주 이 벤캉쿠아의 배터리 양극재 공장 건설을 담당할 이 에코프로캠 캐나다를 조만간 설립할 계획이라고 어, 지난달에 밝혔습니다. 에코프로의 양극재 자회사죠. 이 에코프로 비엠은 지난달에 합작 파트너사인 이 에스케이온과 포드 경영진을 만나서 캐나다 케벡주 베칸쿠아시의 이 소재 호텔에서 양극재 공장 건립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삼 사는 베칸쿠아시 산업단지 내에 약 팔만 사천 평 크기 부지에 이 합작 공장을 건설할 예정인데, 이게 지금 벤칸쿠아에 건설될 그 공장 조감도거든요. 이 기사에서 아마 보셨을 텐데 못 보신 분들은 그냥 참고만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투자 금액은 총 십이억 캐나다 달러로 한화로 약 일조 천팔백삼십팔억 원이 됩니다. 이 양극재 생산 공장인 만큼 합작사 중에서는 에코프로 비엠이 당연히 가장 많은 지분을 투자할 것으로 알려져 있겠죠. 그리고 캐나다의 연방정부와 그리고 케벡 주정부도 지원을 약속을 했습니다. 캐나다 측은 육천삼백오십삼억 규모의 재정 지원을 약속을 한 것으로 일단 전해졌습니다.
이 벤캉쿠아 공장의 완공 시점은요, 어, 오는 이천이십육 년도에 완공이 될 예정이고요. 생산량은 연간 사만 오천 톤의 규모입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생산된 물량은 이 에스케이온 배터리에 탑재될 예정이고요. 그러니까 생산과 동시에 이제 탑재될 배터리까지 완벽하게 구축이 현재 되어 있는 겁니다. 이를 통해 향후에 이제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미국 전기차 시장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겠다라는 전략인데, 이미 현재 거점은 마련이 되어 있고 이 공장의 터파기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에스케이온이랑 그리고 포드랑 이 합작법인만 설립이 된다면 바로 공장 건설에 착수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단 앞에 말씀을 드렸듯 이 한국과 북미, 유럽을 잇는, 그러니까 유럽 쪽에는 양극재 생산 체제를 이제 구축을 진행을 하는 거고, 결국에 메인 이 마더 팩토리는 이 한국의 이 포항 캠퍼스로 이제 설립이 되고요. 유럽 생산기지로 점찍은 헝가리 데브레첸 공장에는요, 이 에코프로 그룹사들의 이 양극재 역량을 결집시킬 계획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유럽 생산기지의 이 데브레첸 공장은요, 에코프로 비엠이 지난 사월에 이미 양극재 공장 착공식을 열었고 현재 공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이 데브레첸 공장에 투자한 비용은 일조 삼천억 원으로 이곳에서 연간 십만 팔천 톤의 양극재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이 양이 어느 정도 규모냐면은 전기차 이 백삼십오만 대에 탑재할 수 있는 엄청난 양이기 때문에 우리가 추후 이 헝가리 데브레첸 공장이 완공이 됐을 경우에 시장에 어떻게 반영이 될지, 반영이 될지 그런 부분을 미리 좀 엿볼 수 있는 그런 수치죠. 이 데브레첸 공장에는 이 에코프로 그룹의 양극재를 담당하고 있는 회사들이 총 집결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양극재를 담당하는 메인 담당하는 이 에코프로 비엠을 제외하고도 수산화 리튬을 담당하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그리고 이 질소와 그리고 산소를 공급을 해줄 이 에코프로 에이피, 이 전구체를 담당하고 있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까지 에코프로 내에 양극재 분야 그룹사들이 모두 모일 예정입니다. 이 에코프로는 헝가리 사업장 구축이 성공적으로 완료가 되면은 에코프로는 이차전지 양극재를 생산하는 이 국내 기업 가운데 최초로, 국내 최초로 이 유럽 현지의 생산 공장을 보유를 하게 됩니다. 이 향후 헝가리 공장을 유럽 완성차 시장 수주 확보를 위해서 교두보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어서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이 에코프로의 핵심 closed loop ecosystem입니다. 이 에코프로의 미래 계획의 핵심은 단연 이 closed loop ecosystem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closed loop ecosystem은 이차전지용 원료부터 전구체, 양극재, 배터리 재활용까지 이 에코프로가 이차전지 전체 value chain을 아우르는 사업 생태계를 얘기를 합니다.
이 에코프로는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굉장히 세분화를 해둔 상황인데, 에코프로 씨엔지는 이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양극재 주 원료인 전구체는 어, 곧 있으면 이제 상장을 어, 진행을 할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산화 리튬 가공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이 담당을 하고 있고요. 이 양극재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 에코프로 비엠과 그리고 에코프로 이엠이 맡고 있습니다. 모든 공정에 필요한 고순도의 산소와 그리고 수소는 이 에코프로 에이피가 공급을 하게 되죠. Closed loop ecosystem은 전 생산 공장에 필요한 모든 시설을 한 곳에 모아서 이 배터리 value chain을 구축함으로써 원가 경제뿐만 아니라 생산 효율을 엄청나게 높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게 애초에 구축이 된다고 한다면은 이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이런 시스템을 기반으로 구축해 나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첫 스타트를 끊는 이 에코프로의 앞으로의 행보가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게 계속해서 이어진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시스템을 먼저 구축한 이 에코프로를 어, 다른 모방하는 기업들이 나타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 이득은 이 에코프로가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런 체제를 구축함으로써 더 많은 기업들의 수주를 담당을 할 수가 있고, 어, 체계적으로 그리고 효율적으로 실적 성장성까지 그런 모멘텀까지 챙겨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에코프로는 이 포항 영일만 일반 사업단지 내에 십오만 평 부지의 이 closed loop ecosystem을 확장, 개선해서 이 블루밸리 캠퍼스에 적용할 계획이고요. 이를 기반으로 이천이십칠 년에는 양극재 칠십만 톤 체제를 구축을 하겠다라는 게 일 차적인 현재 목표입니다. 현재 이 블루밸리 캠퍼스에는 계속해서 이제 신축 공장과 그리고 완공되는 공장들, 공장들까지 이어지면서 캠퍼스의 구축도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사 캠퍼스 신축도 예정이 되어 있는데 조만간 이 토목공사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이런 기사들이 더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이 에코프로 주가에 긍정적이게 이제 반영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차트를 보면서 제가 이제 에코프로 수급이랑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증시 얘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장 초반에 미증시 영향으로 이제 지수가 밀리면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엄청난 폭으로 하락을 했었거든요. 이 에코프로도 오늘 사 퍼센트 이상 하락세를 보였었는데 열 시부터 이제 지수가 반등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열 시 이후부터. 이 구간이 뭐냐면은 바로 이제 홍콩 항생 지수가 이제 장 시작을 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 보시면 되는데, 장 초반에는 미증시를 따라갔다고 하면은 열 시 이후에 이 홍콩 항생의 어, 주가 상승이 나, 지수 상승이 나오는 것을 보면서 이제 국내 증시도 그만큼 따라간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큰 폭으로 좀 하락을 해는, 하락을 하나 좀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지수 어느 정도 회복을 하면서 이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꾸준히 올라와준 모습을 보였습니다. 에코프로도 오늘 보면은 지수가 열 시 전까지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가 열 시 이후부터 재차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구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음, 지지 구간은 계속해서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급을 간단하게 확인을 해보면은 일단 집계된 거는 외국인 매도세와 기타 법인 매도세가 일부 찍힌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오늘 키움증권과 <clears throat> 미래에셋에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개인 창구는 분명히 플러스로 찍힐 겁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듯 개인이 매수를 하면은 외국인들은 매도를 한다. 그리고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은 개인들은 이 매도세가, 매도세가 나온다 라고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 에코프로라는 종목 자체가 개인들이 지금까지 으쌰으쌰 하면서 끌고 온 건 맞습니다. 하지만 에코프로가 현재 공매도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선 외국인 자금이 꾸준히 들어와야 하거든요. 그래야지 공매도 자금이 축소, 축소되는 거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외국인 자금에 우리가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제가 이 에코프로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말씀드리는 거지만 못 보신 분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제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에코프로 공매도 관련해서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공매도는 팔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엄청난 상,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날 보면은 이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진 걸 볼 수가 있는데, 주가 흐름은 음, 큰 폭의 변동성을 보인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졌잖아요. 이게 뭐냐면 다 공매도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원래 기존에 공매도를 진행했던 외국계 운용사는 이 골드만삭스가 유일했습니다. 근데 이제 팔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모건스탠리와 메릴린치 그리고 유비에스 에이지에서 공매도를 때리면서 엄청난 물량의 공매도가 늘어나게 됩니다. 지금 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공매도 잔고를 체크를 해보면은 팔월 삼십, 팔월 삼십일과 그리고 팔월 삼십일일 날 거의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원래는 팔천삼백억이었다고 하면은 일조 칠천억까지 공매도 물량이 대폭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공매도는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는 실정이에요. 그래서 공매도가 축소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현재 에코프로가 주가 상승이 강하게 나오지 못할 거다라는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도 이런 피로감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매도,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고 증시에서 개인들의 물량이 빠져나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코프로가 조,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는 시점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에코프로가 주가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공매도가 줄어들어야 한다. 그리고 이 공매도가 줄어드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하려면은 이 외국인 자금을 체크를 해야 된다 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새로 보신 분들도 쉽게 이해를 하게끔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일단 우리가 제가 이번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이 에코프로가 유보율이 만 프로가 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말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연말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배당 관련해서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사실 좋은 거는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 에코프로의 주가가 조금 더 상승을 하면서, 그리고 한, 한 주당의 주당 가격이 낮아지는 효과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시각적인 효과로 인해서 사람들이 좀 더 이, 어, 거래를 할 수 있는 수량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에코프로라는 종목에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그런 시발점이 될 수가 있고 계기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저는 조금은 기대를 해도 되지 않을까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말에는 보통 공매도가 줄어드는 경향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대차잔고도 줄어드는 경향이 굉장히 큰데, 그 이유가 이제 연말에는 제가 방금도 말씀을 드렸듯 이 배당 관련해서도 이제 주주들의 이 의결권을 행사를 해야 될 경우도 있고, 주총이 열리는 경우 그런 의결권을 행사를 하기 위해서 주식을 상환을 받아야 돼요. 주식을 갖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어쨌든 이 빌려갔던 종, 그 주식을 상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그 상환되는 물량들이 에코프로의 매수세로 이제 유입이 되면서 패시브 자금으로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물량이 들어온다고 한다면은 이 에코프로가 더 이상 이제 하락을 하지 않고 단기 반등을 이뤄내면서 현재 가격 구간은 꾸준히 좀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외로 이제 공매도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우리가 기대했던 시나리오, 시나리오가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어, 일부 좀 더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그런 부분까지만 여러분들이 좀 감안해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 박스권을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 하락, 하락한다고 해서 추가 매수를 하지 마시고 전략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지지 구간을 이탈하는지 그리고 지켜주는지 그 여부를 꼭 확인을 하시면서 대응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어, 에코프로의 이제 앞으로 미래를 책임질 양극재 생산체제 구축과 그리고 closed loop ecosystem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 수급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이 에코프로가 진행을 하고 있는 사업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그룹사 간의 어떤 전망이라던가 이런 부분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거니까요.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일매일 제가 수급을 체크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큰 변화가 없더라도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이런 수급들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꼭 체크를 해 두시는 게 좋으니까요. 영상 참고를 하셔서 앞으로 대응하실 전략들 짜 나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투자 권유 목적으로 영상을 촬영하지 않았고요. 기업 분석 목적으로 영상을 촬영하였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